아, 김일랑배님 어서오세요. 김일랑배님. 예, 안녕하세요. 어서오십시오. 예, 드디어 들어오고 계시네요. 아, 반갑습니다. 아, 가미랑배네. 가미랑배. <laughs> 아, 가미랑배. 아이고, 참, 이름이 특이합니다. 감. 둘 다 아주 굉장히 맛있는 것 같습니다. 맛이 아주 맛있는 과일이죠. 감하고 배, 뭐, 저도 아주, 굉장히 좋아하는 과일입니다. 여러분, 오늘 벌써 두 번째 날이네요. 벌써 두 번째 날. 아, 강설아님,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강설아님, 어서 오세요. 자주 들어오십시오. 자주 들어오세요. 강설아님, 일조 건물주, 일조 건물주, 어서 오세요. 공정아, 공정아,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댓글들 많이 올려주세요. 댓글들. 그래야 여러분들이 많이 익숙해질 것 같습니다. 피터런치, 피터런치 어서 오세요. 피터런치 어서 오세요. 경주마, 경주마, 네, 아주 잘 달리시기 바랍니다. 잘 달리시기 바라요. 최경님 어서 오세요. 가미랑배, 네, 라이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네, 아이고, 제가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다시 만나게 돼가지고 아주 기분이 좋고, 새롭게 활력이 넘치는 것 같아요. 활력이 넘치는 것 같습니다. 뭐 서로 이렇게 그 좋은 얘기 주고받으면서 우리 붉은 기러기 떼들 같이 훨훨 날라서 경제적 자유의 나라로 가는 것이 정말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최기영. 최기영님 어서오세요. 최기영님 어서오세요. 1조, 스노우볼 답. 스노우볼 해죠. 1조. 살살 굴려서 워렌 버핏과 같은 부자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1조 머니답. 1조 머니 볼스답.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리치. 스탁 리치맘. 어서 오십시오. 어우, 스탁으로 리치 되시겠다는 뜻인 것 같아요. 스탁 리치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아이고. 예전에 돈 쓸어 담는 여자. 돈 쓸어 담는 여자. 아이고, 반갑습니다. 돈 쓸어 담는 여자. 스탁 리치람. 예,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조현랑님도 어서오세요. 조현랑님도 어서오세요. 스탁 리치맘이, 반가워요, 반가워요. 여기 오니까 다 만나네요. 다 만나요. 돈 쓸어 담는 여자. 앞으로 계속 돈 좀, 이 라이브 방송 보고 돈 좀 쓸어 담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종현랑님 어서오세요. 머니트리. 머니트리 어서오세요. 머니트리. 그 댓글로 인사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이 많이 달려야 또 제가 여기 어떤 분이 들어오셨나, 어떤 분이 들어오셨나, 이렇게 좀 보고 굉장히 반가울 것 같아요. 우리 돈 쓸어 담는 여자 님, 어이구, 이렇게 같이 예, 반가울 것 같아요. 어우, 정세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정세규님도 아주 낯익은 이름인데 엄청 언제 쳐보세요. 엄청 어서오세요. 어우, 썬넉피. 박혜성님, 어서오세요. 박혜성님. 아이고, 우리, 예, 비상투자자문 같이 했던 박혜성님, 어서오세요. 박혜성님. 아, 반갑습니다. 박혜성님. 아, 이제 속속 들어오고 계시네요. 아, 박혜성님. 아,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아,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갖고 좀 들어와서 그 좋은 글도 이렇게 남겨주시고 같이 인사 좀 나눴으면 좋을 것 같다. 아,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제가 아주 기운이 팍팍 납니다. 기운이 팍팍 나요. 한진우님 어서오세요. 한진우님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어저께 미국 시장이 그래도 상승 마감했어요. 다우는 살짝 상승했는데 그래도 나스닥이 0.9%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기술주가 상승세를 주도했습니다. 오라클이 무려 맨날 떨어지다가 12% 상승했다고 그러네요. 아, 돈맥분리등 어서오세요. 돈맥분리등 어서오세요. 아우, 고 9335 장족의 발전. 아, 답 찾는 방법 터득했다. 오늘도 숙제 주세요. 알겠습니다. 숙제 하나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숙제 하나 내도록 하겠어요. 한진아님 어서오세요. 한진에 돈맥불기둥. 아, 뭐 불기둥이 그냥 팍팍 쏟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선물이 아침에 약세로 시작했는데 지금도 약보합을 로 보이고 있고, 아시아 모든 시장이 지금 오늘 상승세를 이끌고 있어요. 아, 우리나라는 외국인이 선물을 샀다 팔았다 하면서 지금은 좀 확 사자로 돌았는데, 아까는 샀다 팔았다 하고 외국인과 기관이 코스피 시장에서 사고 코스닥 시장에선 팔면서 코스피가 0.5% 상승하고 코스닥은 0.8% 하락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뭐 지금 보합으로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솜사탕님, 솜사탕님 어서오세요. 솜사탕님 어서오세요. 아, 그래서 우리 모두 뭐 궁금하실 텐데 이제 한번 이렇게 우리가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저랑 같이 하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현황판이라고 이게 제가 만들었어요. 아, 그래가지고 한 2년 반 전부터 이걸 하고 있는데 모두 원매수가 1976건이나 돼요. 근데 1차, 2차, 3차, 4차에서 모두 6,320인데 10% 이익 날 확률이 익절률이 83%예요. 83%. 아주 뭐 옛날에 60% 돌파할 때 좋아했었는데 지금 83.28%로 계속 양호한 실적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어요. 아, 30분 하니까 뭐 그 시간이 금방 가더라고요. 금방 가요.
먼저 이제 좀 주의해야 될 종목을 오늘을 보고, 그 다음에 우리 타점 분석, 실계좌를 통한 타점 분석, 그리고 좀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종목, 그리고 막판에는 상한가 개미털기, 그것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한가 개미털기 가 잘하면 아주 빠른 시간 내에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한가 개미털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웨키스 하이텍. 웨키스 하이텍, 이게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상한가를 벌써 두 번 치고 오늘도 두 번 쳤어요. 근데 이게 상당히 위험하죠. 갑자기 아까 2시 정도에 또 이렇게 폭락했다가 다시 꼬리 달고 올라오고 그래갖고 이렇게 상한가 몇 번 치는 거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웨키스 하이텍. 그리고 플루투스도 이건 뭐 막 아주 바닥에서 역사적 신저가 근처에서 올라오는데 이것도 상한가 세 번 치는 거라서 이거는 좀 조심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DSC 인베스트먼트 600일 신고가를 치고 있는데 상한가요. 근데 역사적 신고가, 600일 신고가에 역사적 신고가 상한가. 이게 뭐 들어가면 와서 먹으면 좋지만 잘못 물리면 큰일 난다. 이런 교훈을 여러 여러 번 얻었죠. 그리고 삼화페인트도 계속 연상하면서 600일 신고가에 더 올라가면 이거 다중몽 단주터 12,500원을 넘으면 2021년도부터 물리신 분들이 기다리고 계셔갖고 이것도 살짝 뭐 굳이 리스크가 있는 종목 위험하게 들어갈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현대 ADM도 상한가 썼는데 이 종목은 사실 올라간 건 얼마 안 돼요. 올라간 건 얼마 안 되는데 저 멀리 상장 초 2021년 상장 초 여기 형님들하고 또 싸워야 돼요. 그런 부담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썩 탐탁치는 않다 이런 생각이 들고, 대우건설, 대우건설 완전히 헤매다가 오늘 이 600일 신고가 치면서 올라왔는데, 이 종목도 더 올라가면 8,000원 이상 올라가면 또 올드보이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것도 조금 부담이 된다 이런 생각이 들고, 유진 로봇, 유진 로봇은 뭐 완전히 로봇 관련주로 해서 지금 역사적 신고가를 치고 있는데, 우리가 역사적 신고가, 바닥 대비 뭐 거의 9배 이렇게 오른 상황이라서 우리나라 역사적으로 10배 이상 오른 종목은 한 80% 이상이 다 바닥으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되지 않나. 특히 로봇 관련주는 너무 급등락이 심해요. 그래서 파도 타기를 잘해야지, 잘못하면 큰일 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나우 아이비도 이게 다시 오늘 치고 올라왔는데, 이게 작년 4월에 여기 형님들 상한가 뒤에 겹상장장 덤버, 이거하고 또 싸워야 돼요. 우리는 결투를 싫어하죠. 10번 잘하다가 한두 번 잘못하면 그게 우리의 목숨줄을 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더군다나 역사적 신고가하고 싸워야 돼서 조금 위태위태하다 이렇게 봐야 되고, SV인베스트먼트 우리가 여기서 뭐 아주 잘 먹고 신고가 여기 치고 올라올 때 잘 먹었는데 월봉을 보면 3,500원 넘어가면 또 저 멀리 다중봉 다중턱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바닥에서 아주 돈은 좋은 종목들도 많은데 굳이 이런 종목 할 필요 있나 이런 생각도 들고, 아시아지주도 600일 신고가, 600일 신고가인데 여기 더 올라오면 역사적 신고가하고 또 싸워야 돼요. 그래갖고 오케이 먹자기 결투, 역사적 신고가, 우린 결투, 검투사는 반드시 죽게 돼 있어요. 검투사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거 조심 또 조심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이고, 여러분들 모두 이게 좋아요도 좀 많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도 새로 들어오신 분들은 또 좀 달아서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떤 분이 또 이렇게 반가운 얼굴이 들어왔는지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타점 분석 중요하죠. 우리가 이 타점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계좌를 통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LB인베스트먼트, 우리 그 스핀스탁에서 하고 있는 게 지금 두 계좌가 있는데 오늘은 LB인베스트먼트, 리메이드, 그리고 동구바이오제약 무려 3개나 했어요. 근데 이 리메이드하고 동구바이오제약은 2차 매도를 했어요. 2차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했고, LB인베스트먼트는 1차 원매수를 매도를 했어요. 그리고 또 보면 두 번째 계좌는 또 CIS에서 무려 15% 장초반에 매도하면서 동시호가에 걸려갖고 15% 이익을 냈고, ELP는 9.85 이렇게 이익을 내면서 두 개의 원매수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종목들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스핀스탁은 완전히 이게 매일 돈을 버는 구조를 이렇게 여러분에게 경험시켜 드리고 있고, 금융회사로서는 처음으로 이렇게 매일 우리의 계좌를 고시하고 있어요. 실적을. 그래서 돈벼락 같은 경우는 연 40%의 수익률을 내고, 스핀스탁도 거의 연 61%의 지금 좋은 수익률을 내고 있어요. 그래서 어저께 대비 뭐 스핀스탁 같은 경우는 하나는 0.35, 하나는 0.72% 정도의 이렇게 또 실현이익을 거뒀죠. 오늘도 무려 3개, 2개를 매도했는데 그 타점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B인베스트먼트죠. 이게 6,200원에 샀어요. 6,200원에 사가지고 6,820원에 팔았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팔았는데, 우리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8시 반에 일괄 매도를 다 걸어놓기 때문에 이렇게 그 갑자기 주가가 있다가 갑자기 폭등할 때 그 놓치지 않고 다 매도를 하죠. 그래서 이 종목은 상한가 뒤에 갭상승 장대음봉, 600일 최대 거래량의 갭상승 장대음봉 1900만 주가 발생한 뒤에 눌렸다가 다시 올라서 여기서 거래량이 또 발생해서 430만 주, 그 후 이렇게 살짝 눌렸을 때 6,200원, 이 선에서 진입을 했다가 며칠 만에 여기서 팔았습니다. 그래서 아주 이렇게 상한가 뒤에 갭상승 장대 음봉하고 눌렸다가 이렇게 그 고가놀이 상태로 진입을 하면 아주 안전하고 빠르게 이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런 타점 잘 기억하고 계셨다가 활용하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 리메이드는 이제 2차 매수를 했죠. 2차 매수. 2차 매수를 했는데, 여기 보시면 우리가 스핀스탁은 이렇게 다 이렇게 분할 매수로, 분할 매수 매도를 다 관리하고 있어요. 이렇게 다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다 모든 종목을 다 관리를 하고 있어 갖고, 1,000원짜리가 뭐 예를 들어서 10,000원짜리가 9,000원, 또 8,000원, 7,000원 떨어지면 그거를 다 구분 관리하고 있다가 그 각 매수가에 이제 10%가 되면 이제 매도를 하죠. 리메이드도 이게 2차 매수를 그 2,735원에 2,735원 여기 바닥권에서 했죠. 이거를 이렇게 매수한 이유는 여기 600일 최저 거래량, 어마무시한 거래량 2,400만 주가 되는 장대 양봉이 발생했는데 이게 완전히 바닥권까지 눌렸어요. 그래서 월봉을 보면 이 바닥권까지 다시 떨어졌는데 이 장대 양봉의 대량 거래량의 세력이 나가지 못했다는 점을 이용해서 이 바닥권까지 떨어졌을 때 리메이드 2차, 1차는 3,010원에 여기서 매수를 했고 2차는 여기 떨어졌을 때 또 매수를 했어요. 그래갖고 2차를 팔고 1차는 아직 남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생각 못해서 어제 숙제 반가웠다 일조물조. 네네. 아이고, 오늘도 또 숙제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숙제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계좌가 아주 풍성해질 거고 실력도 풍성해질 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동구바이오제약, 동구바이오제약도 여기 대량 거래량의 장대양봉 1,700만 주, 그러면서 이제 약간 조정과 고가놀이를 반복하고 있는데 여기서 눌렸을 때 동구바이오제약도 우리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두 번 내가 거쳐서 분할 매수를 했는데 두 번째가 5,320원에 매수를 했는데 이거를 5,850원에 팔면서 오늘 여기서 팔았죠. 그리고 아직 1차 매수 가격가 남았어요. 1차 매수는 5,930원이에요. 이것도 곧 매도가 될 거다. 이렇게 타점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장대 양봉이 발생했을 때 그 세력이 못 나간 상황을 이용해서 적절하게 진입을 하면 안전하게 그리고 빠르게 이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아이고, 장돌뱅이님 어서 장돌뱅이. 어이구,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상황 잘 활용해서 타점 분석 계속 해보시기 바라고, 두 번째 계좌 CIS, 요거는 살짝 리스크가 있었어요. 왜냐 그러면 여기에서 바닥이 확실하게 내려오다가 turnaround 했는데 Turnaround 했는데 여기서 워낙 그 상한가 뒤에 계속 고가놀이를 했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 계속 고가놀이를 하다가 살짝 조정을 받을 때 여기서 12,890원, 여기서 조정을 받을 때 12,890원 여기서 샀다가 오늘 팔았는데, 이런 것도 여러분이 지금 진입하시기에는 조금 부담이 된다. 왜냐하면 앞폭탄 수준이 이르렀어요. 바닥을 7,000원인데 여기 벌써 오늘 고가가 15,300이에요. 그래서 600일 신고가 찍고 이렇게 긴 꼬리 달고 내려와서 이거를 신규 진입하기에는 좀 힘들다. 단지 우리는 여기서 워낙 급등을 해서 살짝 밀렸을 때 산 그런 상황이죠. 오늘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ELP 다음 또 타점 분석. 이거는 제가 유튜브 영상에도 <laughs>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이건 아직도 갈 길이 모르는 것 같아요. 아이고, 이정님이 어서 오세요. 좋아요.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더욱 감사하겠어요. 이게 그 ELP 이거 유튜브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죠. 이거 정말, 이게 아주 좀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될 것 같아요. 16,887원이었는데 2,000원 밑으로 빠지면서 바람한토막, 역사적 신저가 가다가 아주 특이하죠. 이렇게 특이한 종목도 별로 없어요. 11월 17일 날 420만 주의 상한가 그리고 14%로 마감했어요. 그 후 계속 거의 이 상한가 때 종가 이상으로 움직이는데 지금 한 달, 두 달, 두 달 반, 거의 세 달을 움직이다가 이제 다시 위로 올라왔어요. 그래서 ELP 같은 경우에도 2,480원에 여기서 매수했다가 오늘 털었죠. 이건 뭐 아직도 갈 길이 멀은 것 같아요. 이게 바닥권을 2,000원으로 봤을 때 이제 2,730원. 아니면 뭐, 그리고 오늘의 신고가가 종가 기준으로 작년도 아니고 재작년 9월 이후 최고의 그거예요. 신고가예요. 그리고 렌코 차트 보면 렌코 차트 완전히 위를 높이면서 쭉쭉쭉 올라오고 있죠. 오늘도 빨간 벽돌을 두 개 싸면서 돌파를 이뤄냈어요. 돌파. 이 종목은 뭐 바닥을, 새로운 바닥이 뭐 한 2,300원, 400원 거래요. 그래서 이게 지금도 또 올라갔다가 살짝 횡보하다가 올라가고, 살짝 올라갔다가 횡보하고, 그런 거를 해서 여러 번, 여러 번 우리에게 먹거리를 선사해 줄 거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렇게 LB 인베스트먼트, 그리고 리메이드. LB 인베스트먼트는 이제 여기 보면 조금 더 올라가면 이게 다중봉 다중톡이 또 기다리고 있죠. 그래서 추가 진입하기에는 이건 또 살짝 꺼려지는데, 리메이드 뭐 이런 것도 괜찮고, 동구바이오도 이제 다시 치고 올라오고, 요거는 약간 꺼려진다고 말씀드렸고, ELP는 아직도 먹거리가 많을 거다. 이런 생각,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타점 분석, 아주 이건 실거래를 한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점에서 지금 신고가를 치고 올라오는 종목들 빠르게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